내가 볼 때 얘 맛 모르는 애야.
형용모순이다. 요거는.
정재훈 쌤이 뭐, 야, 진짜 요리의 대가인가? 아, 내가 긴장했네. 아, 그런 거 안 해.
좀 약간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 예.
안 해. 그런 거 그러면 안 해. 그런 거 안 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건강 블랙박스 리뷰 숨겨진 truth view. Check it, check it, Gumball is here for you.
자, 건블리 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예, 지난번에 승자답게 많이 웃으시네요.
네, 지난번에 승리의 여운이 아직도.
아하, 그렇군요.
예.
싹 가시게 해드릴게요. 예. 자, 일단 뭐 수많은 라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라면은 뭐 대한민국 자랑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라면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예.
라면 시작이 언제부터입니까, 이게?
라면이 시작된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양라면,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서는 모모후쿠, 안도 모모후쿠라는 분이 이제 인스턴트 라면 처음 만들었죠.
예. 그러니까 인스턴트 라면 시작된 거는 사실은 일본이에요.
일본에서 만들어진 게 1958년이고요.
아하, 58년?
그거 우리나라 도입한 게 1960년대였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잠시만요. 네, 60년대죠.
아무튼. 아, 이거 63년 써있네요. 아무튼.
63년에 시작이 됐다는 거죠.
아, 그래요?
네, 요때.
오.
그러니까 라면은 이제까지 먹던 국수하고 되게 다르잖아요.
라면이 더 깊은 맛도 있고, 칼칼한 맛도 있고, 이 스프의 강점이 있는 거죠.
네. 네. 끼었다는 거하고 면 색깔이 노랗다는 거.
지금 이렇게 좀 약간 찬바람 불고 할 때는 더욱더 생각나는 게, 특히 겨울에 야식. 라면 이거 환장을 해요, 아주. 오늘 모든 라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웬만한 것들 갖고 왔거든요. 우지로 만든 라면이 다시 또 이렇게 나오면서 얼마 전에 회자가 됐거든요.
네, 우지. 네. 맞아요.
예.
이게 저기 드셔보셨어요?
안 먹어봤어요.
안 드셔보셨죠? 완전 우지로 튀긴 게 아니고 그 호주산 정제 우지하고 말레이시아산 팜유하고 섞여 있는, 예, 그런 블렌딩 오일로 튀긴 거예요.
아, 팜유가 섞였구나. 그러면 우리 옛날에는 100% 우지였습니까?
네.
아, 그렇군요.
전에 이제 문제됐던 건 100% 우지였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게 냄새를 맡아보시면은 얘하고
네. 예, 예. 아, 스낵면을 들었어요.
달라요. 냄새가
어떻게 다르다는 거죠? 이게 훨씬 고소합니까?
곰탕집이나 설렁탕집에 이렇게 배어있는 냄새 있잖아요.
예.
그 냄새가 나요.
요번에 그 우지파동 예전에 제가 이제 접했을 때만 해도 조금 논란이 많이 됐었거든요.
맞아요. 사실은 소기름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소기름을 정제해서 식품에 쓰면 되는 거지, 무슨 뭐 공업용 소기름이 따로 있고 식품용 소기름 따로 있고 이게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애초에 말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잘 정제해서 썼는데 그걸 마치 쓰면 안 되는 기름 쓴 것처럼 문제를 삼았으니까.
그렇죠. 공업용을 쓴 것 같이 얘기 나왔기 때문에 뭐 그랬었습니다만, 어찌됐건 라면 좋아하는 저는 매니아거든요.
예, 예, 예.
매니아 입장에서 요거 한번 또 기대를 또 해보겠고, 먹을거리가 많아졌다는 건 참 기분 좋은 거죠. 뭐.
아, 너무 좋은 거죠.
예. 사실 건강과 라면 이게 붙을 수 있느냐 여쭤봅니다.
붙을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붙을 수 있어요?
일단은 라면 이거 저기 만든 분이 96세까지 사셨거든요.
예.
만약 밥 대신에 라면을 먹는다, 그리고 다른 반찬들을 먹는다, 그러면 사실 문제가 될 게 별로 없는데, 라면만 여기다 달걀도 안 풀고 그냥 라면만 먹는다, 그러면 이제 조금 영양이 부족할 수는 있죠.
예. 예. 어허. 아하.
아이, 국물 아까우니까 밥을 한 공기를 또 이렇게 말아서 드신다, 그러면 조금 이제 경우에 따라서 과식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아하, 그렇군요. 예.
네.
라면 먹으면 소화 안 된다. 이거 어떻습니까?
이거는 이제 이런 오해가 되도록 몇 년 전에 사실 인스타 이런 데 쇼츠가 잘못된 게 많이 돌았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라면을 먹었을 때 라면이 위에서 그 면이 풀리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걸 내시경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게 막 몇백만 조회수를 기록을 하면서 라면 먹으면 소화가 안 된다고.
어허. 아.
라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칼리 처리를 한 면이기 때문에 면이 더 꼬들꼬들하고 덜 퍼지는 대신에 위에서는 그런 식으로 형태를 좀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네네네. 오. 예. 예.
근데 애초에 밀가루로 만든 음식이 소화 흡수가 되는 건 위에서 소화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장에 내려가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서 뭐 그 형태를 띠고 있든 안 띠고 있든 그게 뭐 소화가 더 안 된다?
예. 장에서 되는 거죠. 그렇지, 맞아. 아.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려운 거죠.
예. 라면 먹으면 먹고 자면 얼굴 분다. 이건 어때요?
요거는 맞습니다.
예.
면에도 좀 나트륨이 들어있거든요. 네, 라면은 반죽을 하는 과정에서 뭐 면에도 나트륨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근데 이제 국물까지 다 먹고 자면 이거는 살찌는 게 아니고 붓는 거예요, 그냥.
아. 예.
밤에는 자는 동안에 화장실을 못 가니까.
먹고 자면은, 아.
네, 그 염분하고 수분이 그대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몇 시간 지나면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빠져요.
어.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또 여기에다 플러스, 저는 저만의 방법이 라면 먹고 나서 꼭 우유 먹거든요. 우유 먹으면 안 붓는다.
네.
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우유를 드시게 되면 거기에 들어가는 칼륨 때문에, 칼륨이나 마그네슘이나 이런 다른 미네랄이기 때문에 나트륨이 조금 더 배출이 촉진이 돼요.
라면 먹고 우유 먹고. 아하.
뭐 똑같이 화장실 가더라도 그런 것들이 배출이 좀 더 잘 되니까 다음날 조금 덜 부을 수 있다, 이제 이런 정도지.
예. 어. 어. 아무래도 또 그리고 많은 국물 중에 하나가 라면에는 찬밥을 말아 먹는 게 더 맛있다. 근데 이게 뭐 과학적인 근거도 있다.
<laughs> 예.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국물을 더 잘 빨아들이는 구조로 돼 있다고 보기도 어렵고요.
예.
근데 찬밥을 말았을 때 더 맛있다고 느끼는 거는 찬밥에 국물이 더 잘 스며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온도감이 뜨거운 밥을 말았을 때보다는 온도가 조금 이렇게 내려가면서 먹기 좋은 상태가 되니까, 네, 그게 더 맛있죠.
예. 예. 맞아, 맞아. 그런 게 있어. 예. 맞아. 맛있어. 그게 더 느낌이 좋아. 예. 그리고 우리가 떡밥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거 말아 먹으면, 아, 맛 더럽게 없어요.
그죠. 네.
고슬고슬하는데 약간 좀 찬밥.
네.
이런 느낌이 탁 들어가야지. 자, 그러면 일단 라면, 인생 라면이라든지 내가 기억하는 라면, 이거 좀 얘기 좀 하고 그 대결 한번 들어가 보죠.
인생라면요. 동생이 먹고 있는 걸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그거예요.
네.
라면 제일 맛있는 라면은 남이 끓여놓은 라면이에요, 사실은.
네. 네.
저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맞벌이 하시기 때문에 집에 옛날에 꼭 박스채로 라면을 사놨어요.
그럼 갔다 오면은 마음껏 뜯어 먹고 생으로 부셔도 먹고 끓여도 먹고 별걸 다 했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많이 놀러 옵니다. 저 집은 털면 된다. 그래서 라면을 예를 들어 친구들 저 포함해서 4명이잖아요. 한 8개 먹어요. 그럼 라면을 그때부터 막 끓여 먹다 보니까 라면에 대한 기술은 제가 굉장히 숙련도가 높습니다. 뭐 계란도 넣었다 뺐다, 파도 넣었다 뺐다, 별의별 거 다 넣어보고 아무튼 그런 기억이 있고, 하나의 더 기억은 뭐냐면은 제가 대학교 때 그때 명동을 갑니다. 요렇게 좁아요, 가게가. 거기에서 라면을 먹는데 먹다 보면은 사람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인이 얘기해요. 앞으로 밀착! 그럼 먹다가 앞으로 밀착을 해요, 다. 그럼 이쪽으로 손님이 들어가고 거기 써 있는 것도 막 오리방석. 이게 뭐야? 오리방석은 각자 먹으세요. 그래요. 이렇게 오리방석이 뭐냐면은 물이에요. 오리가 물 위에 떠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물을 자기가 떠먹어야 되고, 그래서 독특하다 이 집은 뭐야 했는데 그 집이 나중에 유명해집니다. 이게 바로 틈새 라면이라는 건데 지금 이제 상품으로도 나왔잖아요.
어,
아, 틈새 라면 있네.
네.
야, 내가 그래서 옛날에 이거 1981년도잖아요. 제가 86학번이니까 이게 실제로 명동에 이 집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라면을 만들면 전달을 하라고 그래요. 라면 먹고 있다가 전달을 받아서 안으로 주고 주고 주고, 말 그대로 틈새예요. 그래서 건물과 건물 틈에 있어서 가게집도 틈새였고, 옛날에 먹을 게 없으니까 사실 라면이 너무 맛있었잖아요.
음,
그죠?
그쵸.
쌀 떨어지는 거는 나는 관심이 없어. 라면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근데 엄마가 와서 소리 질러요. 야, 라면을 들여놓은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입맛 한 박스 다 먹었어! 막 그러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라면에서 3대 맛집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 영상이 있긴 있습디다요. 예, 그래서 놀라워가지고 그거 한번 찾아볼까요? 3대 맛집. 첫 번째 경춘자의 라면 땡기는 날.
경춘자의 라면 땡기는 날.
예.
네.
경복궁 옆에네요.
경복궁 옆에 이게 만두 인기 맛집이고,
메뉴만 볼게요. 한번. 메뉴가 뭐가 있나.
메뉴가 조절할 수 있죠. 아주 매운맛, 매운맛.
아, 여기도 보면 이제 뭐, 떡만두라면, 짬뽕라면, 치즈라면, 해장라면, 땡라면? 뭐 이런 것들 있고, 매운맛, 땡라면 유명해요?
땡라면 유명하대요, 땡라면. 예, 예.
오, 매운맛에 대한 이 조절을 할 수 있다. 네, 을지다방 라면이라는 게 또 있는데, 대추차, 뭐 쌍화차, 이게 다방이에요. 근데 이 집의 특징이 이제 쌍화차와 함께 저렇게,
여기는,
야, 이렇게도 하는구나. 계란 푹 풀어가지고, 우리가 뭐 예전에 그 분식집에서 먹던 그런 라면, 이런 스타일 또 나와 있고.
예, 계란, 예, 예. 이야.
3대 맛집이니까 마지막 집 한번 또 볼까요?
네.
뭡니까 또?
을지다방 전 땡기는데요. 이게 예.
라면 전빵.
라면 전빵.
메뉴 한번 찍어볼게요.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버섯 들깨 라면이 있네요.
뭐 임이라면, 불고기라면, 숙주라면, 송이라면, 참치라면, 어우, 라면 종류가 한 10가지 넘네요, 이게.
네. 여기는 라면 종류가 많네요. 예. 야.
그래요, 여러분들 뭐, 근처에 가실 일 있으면 한번 들러보시는 거 좋겠다 싶고요.
네네.
라면을 끓일 때 면을 먼저 넣어야 되느냐 아니면 스프를 먼저 넣느냐.
네. 면을 먼저 넣습니다.
나랑 반대네.
네.
나랑 왜 이렇게 많이 반대지?
네. 아, 이거 면을 먼저 넣는 게 과학적이에요.
왜? 건더기 스프가 있는 라면이 많으니까 이게 좀이라도 더 우러나라. 그런 의미에서 건더기 스프 넣으면서 스프를 먼저 넣거든요.
아, 아, 네.
예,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어차피 조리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리고 건더기 스프, 예, 건더기 스프, 예.
에헤이, 디테일이 없으시네. 짧아도 그게 다르죠. 좀이라도 더 불어나잖아요.
<laughs> 그렇게 막, 그렇게 느낄 정도로 차이가 날 수 없어요.
왜 육수가 더 나오잖아요. 건더기에서.
예.
아하, 그러면 왜 면부터 넣어야 된다는 겁니까?
예. 아, 그러니까 면부터가 아니고요. 면하고 스프 동시에 넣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아, 좀 전에 면을 먼저 넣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면과 스프 동시에, 그러니까 원래 레시피대로. 예. 그러니까 면을 먼저 깔고 그 위에다 스프를, 예.
아하. 자, VAR 해봐.
네.
조금 전에 면부터 넣는다 그랬잖아요.
면을 먼저 넣습니다. 아, 이거 면을 먼저 넣는 게 과학적이에요.
왜? 둘 중에 어떤 거 먼저냐 했을 때.
거의 동시에인 거죠, 저는. 예.
어허.
거의 동시에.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라면을 끓일 때 물 맞추는 것 때문에 정수기 쓸 때가 많거든요. 안 그러면 물 500을 제가 이렇게 저기 그 따로 측정해야 되는데 정수기에 보통 250, 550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설명서 보고 550일 때 예.
죄송한데 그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제 하수로 봅니다. 우리 라면계에서는. <laughs> 그렇게 안 되고 일단 눈대중으로 가고요.
어떻게 하죠? 예. 눈대중으로.
물을 조금 부족하게 저는 항상 해요. 끓이다가 물을 한번 추가를 합니다. 면발을 위해서. 예? 이게 우리 대가들은 그렇게 뭐 정확하게 뭘 맞춰가지고 정수기에 뭐 550 이렇게 안 가거든요. 어떤 라면을 어떻게 끓이실 생각인데 그러세요?
저는 그냥 표준 레시피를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콩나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콩나물. 예.
해장라면 스타일인데 저도 몰랐어요.
네.
이거 끓여 먹었는데 나중에 이거 보면서 똑같이 좋아했던 사람이 있네. 그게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그래서 보면은 대통령 라면이라고 해서 유명해요.
음. 아, 정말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끓여 먹었던 거거든요. 깜짝 놀랐어. 똑같은 방법으로 <laughs> 끓여 먹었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거 제가 재현하면서 그 맛까지 좀 설명해 드릴게요. 뭐 탐색전도 필요 없고 바로 들어갑시다.
아, 이게 쉽지 않은데, 라면에 콩나물 넣어서 맛있게 하는 게, 예.
예, 자 그러면은 예, 바로 시작하시죠.
아, 네, 네, 네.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거 뭐 냄비를 다른 걸 꺼내시네?
아, 이거 제 집에서 전용으로.
집에서?
네, 네, 전용, 네.
<laughs> 야, 이거 말이죠. 야, 외부 기자재, 외부 식자재를 갖다가 도입했다.
네. 이 라면 끓여 먹기 되게 좋은 냄비예요.
어허.
왜냐면 여기 양쪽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네, 따르기 좋게, 네.
예, 주둥이 따르기 좋긴 한데 집에서 본인이 쓰던 걸 갖고 왔다.
네.
저는 뭐 대대적으로 이거 뭐 이제 제작진이 준비한 건데 라면은 이 양은 냄비죠. 왠지 아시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콩나물에 들어있는 지질 산화 효소가 있거든요.
네.
걔가 작동을 하게 놔두면 안 돼요.
예. 지질산화 그런 것까지 생각하고 먹어요?
<laughs> 저희 시식하실 분들이 달걀을 넣는 걸 좋아하는지 안 넣는지 모르겠네요.
아하, 그런 걸 고려하시는군요.
네. 요리를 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드시는 분들 취향이, 예.
뭐 물어보시고 다 하십시오. 참고로 저는 그냥 내 스타일로 묵묵히 갑니다. 예, 한번 물어보고 하세요. 예, 물어보세요.
아니, 저도 그냥 제 스타일로 갈게요. 예.
아니, 뭐 그런 사람인 것 같은데 왜.
예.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어허. 아, 보글보글 나와.
아니구나.
보글보글.
예. 예.
별 차이 안 나?
스낵면은 끓이는 시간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재야 돼요. 예.
아, 그래요?
안 들어갑니다. 예.
아, 라면 먼저, 면부터 들어갔네요.
네, 면 들어갔고,
자, 저는 간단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라면을 끓이고 있고, 저는 콩나물이 먼저 들어갑니다. 콩나물 이 정도. 자, 콩나물 라면의 특징은요, 저는 뚜껑 열고 할 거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다 열고 하면 돼요. 스프, 면 스프하고 플레이크 같이 넣고. 이거 벌써 끓기 시작하네.
네.
나는 콩나물 들어가니까 보글보글이 멈췄어, 지금. 아니, 이거, 얘가 불 죽은 거 아니지? 얘가 멈췄네, 지금. 부글부글 끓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시간을 재면서 하세요?
네.
몇 분 합니까?
1분 30초. 원래는 이게 2분인데, 네.
벌써 끝났네, 저기. 아, 이게 탄력을 받아야 내가 면이 들어가는데. 뭐 파를 조금 넣습니까?
아, 라면에 너무 많이 넣으면은.
어허. 원래는 원래 끓고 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화력이 약하다 보면 딱 끓을 때 이렇게 해서 면을 위에 그냥 얹어줍니다.
요게 지금 1분 30초를 한 게 제작진이 먹을 때까지 또 시간이 있어가지고, 네.
예. 예. 아니, 근데 끓자마자 먹어도 돼요. 제 걸 기다리다 보면 맛이 떨어지니까.
아니요, 예, 예. 지금 이제 약간 그걸 감안을 해서, 예. 후추가 이게 킥이거든요. 오뚜기 스낵면이니까 오뚜기 후추 넣어줘야지.
집에서 갖고 온 후추를.
예.
끝난 겁니까?
끝났죠.
그럼 바로 시식해 봐야죠.
라면은 순정이죠.
저는 요 정도 느낌에서 여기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됐을 때 한번 뒤집어 줍니다. 전체적으로. 라면을 요렇게.
아, 한 번 뒤집어야죠.
예.
저도 한 번 뒤집었어요.
한번 뒤집어 줍니다.
네, 한 번 뒤집었어요.
갑자기?
아, 아까 뒤집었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지금 벌써 제작이 다 된 겁니까?
그쵸.
제 라면은 이쯤에서 요런 식으로 이제 풀어줍니다. 풀어줍니다. 면발에 꼬독꼬독한 상태가 한 번은 풀어주거든요. 자, 요 상태에서 5초 들어갑니다. 5초 들어가는 상태에서 불 살짝 줄여주시고 바로 건집니다. 네. 볼로 통째로 다 건집니다.
아유.
맛없어요? <laughs> 왜 그래? 맛있다는 거예요? 맛없다는 거야?
맛있죠.
에?
아유.
계란 하나 들어갔는데 계란은 이렇게 해서 약간 수란의 형태를 띄워주면 됩니다. 그대로 아까 건져놨던 면에다가 이 요리사는요, 뜨거운 걸 만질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대로 올려줍니다. 이 느낌에서 포인트가 있는데요. 턱 터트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 느낌을 적시면서 그대로 면발 꼬들꼬들 콩나물 아삭아삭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나씩 드릴게요. 그리고 자, 나왔습니까? 결과 좋습니다. 여러분 뭐 지난번에 내가 졌다고 저한테 뭐 동정표라든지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죠?
그게 지금 걱정이 돼요. 제가 약간, 네.
다들 걱정을 그런 거를 하실까봐 제가 우려를 합니다. 아, 그런 거 안 해.
아, 그게 지금 약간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 네.
안 해. 그런 거 그러면 안 해. 그런 거 안 해. 아이, 정말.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런 거 없죠? 없어요, 여러분들. 없다고 하셨고.
네.
자, 근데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는 알겠어요.
개표, 객관적으로 콩나물하고 달걀을 넣을 걸 그랬나.
그러니까 뭐, 아니, 원하는 거 다 해드리니까 대게를 넣어도 되고, 소고기를 넣어도 되고, 별거 다 우리가 오픈시켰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끓여도 충분하다 그러셨다면서요. 저도 많은 레시피 한 10개 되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오늘 보니까 콩나물이 제가 원해서 나온 게 아니라 준비했잖아요. 그러니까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다면 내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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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나온 거니까 벌칙은 그겁니다. 지금 오늘은 좀 뭐 우리가 끓여 먹다 보니까 좀 너저분하고 저희 뒤에도 난리 났잖아요. 이거 딱 깔끔하게 설거지랑 다 뒷청소하기.
네. 제가 할지 안 할지는 봐야 아는 거니까요, 결과를. 네.
아씨, 이러고 또 내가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이게 시식의 순서가, 예.
예. 아니, 그렇게 따지면 안 돼. 아니, 그러면 하지 말든지.
아, 이게 나중에 먹는 게 좀, 예.
아, 저 많이 구차하시네요.
아니에요. 그냥 개표를 하시죠, 그냥.
아, 정말.
예. 아니, 저 승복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자, 뒷정리까지 말끔히 하는 걸로 하고, 가보겠습니다.
네. 아, 한 표는 나와야 되는데. 네.
<laughs> 용만님의 라면 최고였습니다. 아, 나왔어요.
아니, 뭐 이게 설명이 길어요.
예, 본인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읽어주세요.
수란 콩나물이 식감 딱 좋게 느껴질 타이밍까지만 끓이신 게 대단해요. 부재료 조합도 최고. 면 쫄깃하고 국물 맛도 깊어요.
오호.
또 생각날 맛.
오호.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콩나물을 넣을 걸 그랬네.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안 좋은가요, 밖에? 마음이 어두워지네, 갑자기.
예. 아, 또 봅니다.
용만 형님 한 표.
아하!
콩나물과 면의 조합이 좋습니다. 계란도 터트려서 담백함이 더 느껴졌습니다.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게 계란을 터트렸다고 해서 담백함이 더 느껴졌다는 거는 이건 약간 형용 모순이다.
야. 내가 볼 때, 얘 맛 모르는 애야.
이거는. <laughs>
얘가 우리 매니저예요. 용만 형님이잖아.
예, 예, 예.
얘가 지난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간장 때문에 맛있었다 그랬잖아요.
<laughs>
야, 간장 때문에 맛있다는 게 말이 돼? 얘 모르는 애예요. 자, 그래서 평균을 맞춘 겁니다, 우리가.
아, 이제 요게 이제 중요한데, 마지막 표가.
깔끔한 맛과, 예.
네.
자, 3대0 나오느냐?
어? 왜야?
이야, 재훈쌤의 스낵면.
이거 왜야?
와, 스낵면 맛없다고 생각했는데 후추 들어가니 또 다른 맛.
야, 후추.
용만쌤의 신라면은 맵찔이에게 좀 매웠습니다. 아, 이 황금 균형이 맞춰지네요. 이렇게 해서.
아하,
아, 야, 야, 야.
맵질이가 있었다 이거예요. 아, 하긴 뭐. 아, 이거, 자, 후추, 외부 식자재 갖고 와가지고 후추를 이겼구만, 보니까.
이렇게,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어찌됐건, 승리는 제가 했습니다.
<laughs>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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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겼을 때 기분 좋아한다고 막 옆에서 뭐라고 하셨는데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뭘 뭐라 그럽니까? 저 축하해줬죠.
아, 네.
신나셨네, 아주.
아니, 뭐.
기쁜 마음으로 뒷정리하시고, 예, 예, 예.
아, 좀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뭐, 네.
이건 좀 닦아주시고, 특별히. 예, 저 집사람 몰래 들고 왔어요.
아, 이거 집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집에서 갖고 온 거예요, 요거는. 그래서 내가 외부 식자재 뭐라고 크게는 못한 거예요.
저한테만, 네. <laughs> 요거 제가 설거지하다 깨트리면 어떻게 되나?
저도 하나는 내가 갖고 왔다. 그것도 없어.
<laughs> 아이고.
진짜 우리 사이 깨집니다. 큰일 납니다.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예, 자, 우리, 정재훈 셰프와 함께 했고요. 아니, 셰프래. <laughs> 정재훈 쌤과 함께 했고요. 식자재 했으니까. 나도 헷갈리네. 예. 즐거웠습니다.
이것도 더 마셔야 되겠네.
어찌됐건, 아, 라면 오늘 맛있고 즐겁게 먹는 법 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또 즐거웠습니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예. 아유. 이제 치우면 돼. 예, 치우면 돼요. 예.
예.
깨끗하게. 예. 고무장갑 드릴까?
아니, 뭐, 치우고, 아니, 뭐, 장갑까지 필요 없습니다.
아, 그래요.
건강 블랙박스 리뷰 숨겨진 truth view. Check it, check it, Gumball is here for you. 밤마다 쏟아지는 수많은 헬.